뭐지? 아니야, 너 빼고 다 재밌었어.
아, 이거.
그렇죠.
아, 그래요?
어, 갑분싸.
아,
뭐 따로 유하 유하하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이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. 물론 인원이 한 명 바뀌었습니다. 어.
하이,
Hi. 잠시만요. 게임 소리가 많이 크네요.
하이, 하이.
방이 없어요.
당연하죠. 만들고 있으니까요.
아하.
아, 당연히 만들고 있으니까 방이 아직 없겠죠.
어, 들어갔다, 그냥. <laughs> 님들 저 키 모름.
그 제트엑스씨.
제트엑스씨
감사합니다.
아, 세상에.
C로 쏘고 C로 한번 닦아줘야 돼.
오케이.
또 안 닦고 도망갔는데요?
응?
<laughs>
에헴.
자주 있는 일이에요.
아, 흔한, 흔한 일이니까 너무.
그리고 이거 회, 회, 어, 불 꺼진다.
나 남이 닦아주는 게 좋아.
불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았어.
미쳤네.
나는 타인이 닦아주는 게 좋아. 동부들은 참 일을 잘해.
너무 오래간만이라 다들
음, 그치? 어, 오래간만이라서 그런 거지?
왜 그렇다고 해줘요.
앞으로는 합방하기 전에, 앞으로는 합방하기 전에 다 이거 예습해와라.
맞습니다. 열,
아, 어, 미쳤네.
<laughs> 잘 보고 있어요, 지금.
어, 아, 예, 이래,
아, 실화냐?
보기만 하면 안 돼요.
아무것도 못한다.
아, 그래요? 아이, 아직, 아까.
이래라, 기구.
어, 웅, 웅, 웅. <laughs>
와, 뭐야.
어, 야. <laughs> 어, 야.
어, 미쳤는데.
어, 제정신 아닌데. 업계 포상이죠. 네, 제가 닦아드리겠습니다.
아니,
어, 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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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이 없네. 이럴, 여기 옆에 있네.
이제 내 말에 대꾸하지 않기로 했나 보다. <laughs> 어, 어,
<laughs> 뭐지? <laughs>
들키고 말았다.
이제, 이제 그냥, 아, 저, 저 인간 늘 그러니까, 이런 느낌이야.
그냥 다, 다, 지금 하얀 만드세요, 지금.
아,
안 돼! 얼었어, 얼었어! 얼었어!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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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타야 돼! 안 돼!
어, 왜?
안 닦았어, 또 누구야!
아니,
방금 네가 쐈잖아!
아, 저 아니에요. 저 지금 닦고 있었어요.
뭐야.
와, 개억울하고.
어딨어, 어딨어, 불.
탄 한 번 더, 왼쪽에. 왼쪽에. 아, 거기 말고 안 돼요!
가요, 가요, 제가 가요, 제가 가요.
아, 죄송,
<laughs> 자, 이제 시작이야, 내 꿈을.
아, 아, 탄, 탄, 탄을 위에다 넣으라고. 아니!
네.
터진다, 터진다. 아, 누가 또 저기 뒀어?
안녕.
아, 죄송합니다.
뭔 소리야, 방금.
아니. 어, 우리 죽는다, 죽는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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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어.
안녕.
안녕하세요.
이거, 이거 마운틴 듀가 잘못했네.
어서오세요. 아, <laughs> 제가요? 아, 나 뭐 했지?
겉봐, 아무것도 안 했네, 지금.
아, 위에서 벽돌 계속 만들고 있는데 탄이 안 만들어져요.
우리가 지금 보니까 화약이 부족해.
아니야, 이제 너무 많아요.
어, 너무 많아.
<laughs>
<laughs> 어, 이거 아니야?
뭐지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아니,
부족하다고?
이거 아니야?
미쳤네.
부족하다고?
그거 원래 사재기 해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원래
쏘다.
좋았어, 좋았어.
포는 격발이라고 안 합니다.
딱.
발포라고 하지. 발사나.
어, 뭐야. 나 키 또 꼬였어.
개무시 당했죠? 네. 이런, 이런 포지션이에요. 어, 우리 제 방송에서 저는 사실 그다지 의미가 없어요.
빵.
안 돼.
본인 방송인데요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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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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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
어? 내 방송인데 나를, 나를 무시하는 게 일상이라서. <laughs>
훈련의 성과를 보여주지. 아핫!
훈련 안 했잖아!
아니,
실전이 맞.
<laughs> 실화냐?
왼쪽이 발사 준비. 아핫! 늦었구요! 아, 저 어차피 한 발 더 쏴야 돼. 아니구요!
<laughs> 아, 어, 쓸모없는데, 어,
<laughs> 아니고요. <laughs> 오, 어, 미쳤는데.
어, 어, 예상 못했는데.
어, 생각외로 쓸모없는데, 일 두 번
<laughs> 어,
오,
하는데, 어. 님 그 에이에이에이로 돼 있는데, 님?
아, 뭐고요?
와, 저 정성 봐.
<laughs> 무슨 문제 있네.
C, X 누르세요, X. 그 다음 C 누르세요.
A, A, A 하면 애니팡에서 B가 되는 건가요?
씨씨씨 할래요.
자, 이 부분 편집해
<laughs>
넘었는데?
주시고요. 네.
<laughs> 네, 다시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네.
어, 미쳤는데.
어머, 나 총알이
아버지가
어, 이거
저 옆에 어떻게 가면
더 놀아야지.
어떡하냐, 진짜로.
좋아?
호모나 색상의 게이 뭐야?
아, 이게 죽은 드립입니다, 여러분.
어? 이게 왜, 아니, 이거는, 이건 드립이
하나, 둘, 셋.
<laughs>
아닌데?
이렇게 생각 없이 던지는데, 아, 이럴 때, 아, 아니다, 아니다. 오늘, 오늘의 재미없는 드립 포인트는 여기까지.
뭐지?
<laughs> 아, 이거.
아니야, 너 빼고 다 재밌었어. 그렇죠.
아, 그래요?
어, 갑분싸.
아,
우측!
아니, 못 올라간다.
우측!
실화냐?
쓰레기들아, 우측!
한, 한 발도 없어, 미친.
아, 미안, 쓰레기들이라고 해버렸어.
아니,
미안.
아, 거기.
어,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 개꿀이네.
한 명은 계속,
아, 야, 이씨. 이런 쓰레기.
오른쪽, 오른쪽 이 층에 불꽃.
아, 쓰레기란 말을 안 할 수가 없네.
오른쪽 이 층에 불꽃.
저게 그, 화, 불 누가 저렇게 해놨어?
아,
뭐,
제가, 제가
뭐,
여긴
따뜻하라고.
<laughs>
캠프파이어야?
여러분, 포탄 하나 만들어야 돼, 포탄.
재료 빨리.
포탑 만드는 사람이 없네.
어, 큰일 났다.
아니, 이 세상에!
잘 가요.
어, 오케이. 어.
<laughs>
여자가 집이 내 앞에 지나고 그래. 오른쪽, 오른쪽에 화약 배달, 오른쪽 화약 배달.
어? 와, 인성 쓰레기.
냉. 아, 떨어졌어.
와, 내가 뭘 본 거지?
오른쪽 화약 배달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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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초보자가 내 앞에 지나가고
아,
아니, 거기에다 배달하면 어떡해요?
그래? 와.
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.
와, 그 와중에 만틴듀의 인성 실화?
<laughs> 죄송합니다.
오케이.
에, 제가, 제가 무슨 일이죠?
에, 아니에요. 어, 아, 오늘 레식하면서, 아, 저랬구나.
화약 넣었어요?
아, 제가 뭐 후원했어요? 잠깐만.
<laughs>
아, 그걸 후원했어요, 설마? 어? Sorry! Sorry, sorry! 아이, 초보자가 집이 내 앞에 지나고 그래. 아! <laughs>
와, 인성. <laughs>
클립 보는 거 봐.
야, 초보자에게 욕까지 해?
아니.
오, 그럴 수 있지. 음. 아, 뭐 욕하는 게 나쁜 건 아닙니다. 뭐 그럴 수 있죠. 상대가 못 들었을 테니까. 어. 하지만 저게 시청자였다면 여러분. 그런데 말입니다.
만틴듀 인성.
어, 자, 뭐 이걸 보고 만틴듀가 잘 편집해 줄 겁니다. 편집 열심히 해주겠죠? 네.
어, 저거 설마 불 끄는 캐릭터인가, 설마?
아,
어, 각인데?
어.
아니야. 그럼 안 되지.
뭐야, 한 방이잖아?
오, 야야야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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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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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여기요.
아, 그렇게 쏘는 거 아닌데. 아이.
아, 개빡치네.
아이, 그렇게 쏘는 거 아닌데.
괜찮아요.
내가, 내가 쏴드림. 아이. <laughs> 투비 지금.
아, 싫어요?
투비님.
네.
투비님, 하고 싶은 게 뭐예요?
<laughs>
나 <laughs> 물어볼게. 하고 싶은 게 뭡니까?
잘 모르겠네요.
어떤, 뭘 하고 싶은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.
<laughs>
우물을 파는 자가 목이 마르다.
아,
응?
어?
어,
우물을 파도 파도 보기 마르다.
어, <laughs> 뭔 소리야? 색깔이 마음에 든다.
미쳤네.
맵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요.
어.
안 돼, 햇불이 왜 저기 있어?
아, 그니까.
안 돼, 불 붙어. 놓쳤어, 손에서.
시카고에 좋고요.
아, <laughs>
발사!
아, 그,
어, 저기 우리를 발사했고요.
여러분, 이거 켜나인 거 아시죠? 도망가면 안 됩니다.
네, 어?
<laughs> 깰 때까지 다 못 가.
어. <laughs> 야, 이걸 네가 정한다고? 야, 스트리머 다 됐어.
제발.
어.
지쳤어, 말 못하겠다, 지금.
<laughs> 야, 이거에 지치면 너 방송 약한 모습 보이지
아, <laughs>
어?
않습니다.
어,
신입 스트리머 그렇게 쉬운 거 아닙니다.
어?
알겠습니까? 일 똑바로 합니다. 멘트 멈추지 않습니다.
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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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오케이. 한 번, 어.
어, 야, 야, 곧 있으면 반말하겠는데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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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 야, 곧 있으면 반말하겠다, 이거.
여러분, 탄이 모자랍니다.
쟤, 쟤만 잡으면 돼.
탄, 탄.
쟤만 잡으면 돼.
잠깐만!
한 번 더,
내가 만들고 있다!
아유, 일단 제일 먼저 한 사람. 발사, 발사, 발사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, 한 번 더.
투비 한 번 더 쏴!
발사, 발사. 다 집어넣어, 다 집어넣어.
아!
오케이.
예.
아, 지금 노인네라서 그런가, 이거. 잠깐 쉬었다 가면 안 될까? <laughs> 아, 나
어,
<laughs>
이거 일 똑바로 합니다. 멘트 멈추지 않습니다. 알겠습니까? 아, 이거 하나밖에 안 입고 있는데 이거 마저 벗어야겠다. 너무 덥다, 이거. 으아.
세상에.
당 떨어질 것 같아서 곤약 젤리를 지금 뜯고 있네.
곤약 젤리요? <laughs> 그 어르신들이 먹는 거 아닙니까?
아니요, 이거 일본에서 사온 건데 맛있어요.
음.
곤약은 사실 그,
음, 오케이.
음.
말하다 많은 걸로 봐서 십구 금 머리 유명하다.
이런 아기자기한 게임을 하고 있는데 멘트는 다.
<laughs> 아니요, 왜요? 아니, 곤약 그냥 그 책에서 많이 나오길래.
어,
아, 그쵸. 그런 책에서 많이 나오죠.
어서 망설이는 거 봐서 방금 말 바꾼 거.
음, 어떤 책에서 나오는지 난 얘기는 안 했잖아.
아니,
자, 넘어갑시다. 자,
자, 다음 편.
<laughs>
자, 다음 편.
우상단!
우상단, 우상단의 토마토 핫, 하핫!
하이! 야, 이거 지금, 지금 노, 노멀, 노멀이거든요.
소리만 들으면 되게 배그 느낌이 드는 거예요.
<laughs> 지금 난이도 참고로.
싫어요.
야, 쏴라, 쏴!
너, 어, 이제 조금 서로를 남, 남이 뭘 만드는지 보면서 하는 것 같아요.
중돌.
조금.
어, 나 안 보고 하는데?
저도 안 보고 하고 있었는데.
<laughs>
뭐지? 이
야, 이걸 포장
보고 할 수 있도록
사람들 뭐지?
실패했죠? 예, 포장지 뜯고 나왔죠, 지금?
합니다.
아니, 이 사람들 뭐지?
<laughs> 포장지 뜯고 나왔죠, 지금?
<laughs> 뭐지? 나 혼자 과대망상 어쩌죠? 어, 이 사람들 무서운데?
헛소리 하고 있죠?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어,
좌상단 마법사.
<laughs> 야, 오퍼레이터야. <laughs> 오퍼레이터야, 오퍼레이터.
<laughs>
아이!
나이스!
오케이. 하나포 불발이라고? <laughs> 기능고장! <laughs>
기능고장.
방패병 간다.
하나포 불발이면은 엄청 무서운데.
안 되는데.
음, 하나포 불발이면은 그 다 대피해야 되는데. 사수 빼고 다 도망가야 돼.
총신이 얇은 게 좋더라고.
아, 그런 취향이셨군요. 저는 애답이라서 별로 마음에 안 들. 아.
저 지금 총 얘기하는 거
뭐라고요?
<laughs>
맞죠? 어, 이상하네. 총 얘기하고 있었는데, 분명.
세상에.
어디서, 어디서 빠지지?
어, 아니, 나 총 얘기했는데 애답, 애답 총 아닙니까?
아...
어허, 참. 아니, 예, 오디오가 비어서 그냥 한 소리죠. 네. 오디오가 비면 스트리머가 얘기를 해야죠. <laughs> 그 말을 듣기 싫으면은 <laughs> 여러분이 열심히, 어, 노가리를 해야 됩니다. 오디오 가득 채우세요.
<laughs>
방송에서 듣기 싫은 티엠아이가 있으면 나가기 버튼을 누르면 된다고.
아, <laughs> 어, 음, 죄송합니다. <laughs>